선생님, 제가 오늘 한 인물을 준비했는데 이분의 직업을 알려드릴게요.
응? 응. 응.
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직업을?
음, 배우.
배우?
네.
응.
김씨. 여배우인데 이분이 이제 배우로서 앞으로 어떻게 되실지.
응. 응. 탄탄대로라고 그래?
앞으로도, 앞으로?
그럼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지는데? 이분을 딱 보는데 이분은 고집이 장난이 아니신 분이야.
음,
응? 한 번 돌아서면 안 보는 사람 그런 성향도 있어. 이 성격이.
네.
근데 이름 석자 되면 모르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난 느껴지거든?
음, 네.
응? 응, 그렇게 느껴져. 근데 이 사람은 자주 나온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막 자주자주는 아니어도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가끔 한 번씩 나오고 이렇게는 안 보여져.
음,
그나마 그래도 배우로서는 자주 나오는 편이지?
음,
잊어버릴만 하면은 또 탁 나오고 탁 나오고 이런 걸로 보여져.
음.
응. 그런 사람으로 보여져. 근데 이분 앞으로 미래를 봐달라고?
네.
어, 내가 볼 적에 지금 또 뭔가 또 움직, 움직거리고 해, 뭔가 있는데? 응?
뭐, 뭐가 있어요?
뭐가 있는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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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렇게 배우라며.
<laughs> 네.
뭔가 활동 중이라고 지금.
어,
지금 활동을 하는 걸로 보여지지 절대로 활동을 안 하는 걸로 안 보여.
네.
그럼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어, 예민하기도 하고 어, 아싸라기도 하고 그런, 그러니까 꼭 남자랑 비스무리의 남자 성격.
음, 음, 음. 어,
여자이지만 남자의 성향을 좀 가졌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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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보여지고, 어, 어떻게 보면 화끈하고, 어, 어떻게 보면 또 카리스마도 좀 있다.
음, 음,
어, 그런 성향을 좀 가졌어. 그리고 음, 지혜롭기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좋고 예민하고 그래서 머리가 참 영민하고 좀 똑똑하다.
음, 네.
이렇게 보여져. 어, 그리고 이 사람의 사주가 원래는 가만히 못 있어.
음.
배우하기를 잘했어.
그래요?
이분은. 어, 왜냐면 음, 사주 자체가 가만히 앉아서 남의 밑에 가서 막 이렇게 지적질 받아가면 하는 일을 못 하시는 분이야.
어,
자기가 말하자면 우리 그러니까 배우라고 하니까 잘했다는 얘기야. 일반인이라고 쳤을 때 한 가지 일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시작을 한 걸로 보여져, 나는. 어, 뭐, 뭐, 어, 뭐, 어떨결에 배우가 됐어요가 아니야.
음, 음, 음,
하고 싶은 걸 한 거야. 이 사람은. 어려서부터 나온 것 같은데?
네.
어려서 젊은 모습이 보여. 이렇게 청순한 모습이 보이는데?
음. 어떻게 그러면은 새로 시작한 이 작품은 잘 대박 나겠습니까?
아, 응.
네?
응.
대박.
어, 그, 그, 이거, 쪽, 니 말, 니, 우리 피디님 좋아하는 쪽박은 아니야. 응?
아, 전 쪽박 안 좋아해요.
응, 어, 쪽, 아니, 쪽박 아니면 대박을 맨날 나한테 띠별로 얘기할 때고 하라고 했을 때 갑자기 그게 딱 떠올라서 얘기하는 건데, 절대 쪽박 아니야.
쪽박 아니다.
어, 그리고 여, 주, 여, 이 사람이 나오는 데는 다 인물들이 다 그래도 짱짱한 사람들이 나오는 것 같아.
음,
뭐, 이름 없고 막 이런 사람이 나올 수도 있겠지. 근데 내가 볼 때는 좀 주변 인물들이 조금 괜찮은 사람들, 이름 석자 되면 어, 모르지 않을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캐스팅이 된 것 같아.
음, 네.
그래서 이 영화 망하지 않아.
이 영화, 영화.
어, 절대 내가 볼 때는 안 망한다, 뭐, 안 망한다, 안 망한다. 아니?
<laughs> 어.
뭐, 뭘 더 보여줘야 될까?
김혜수 씨입니다.
뭐?
김혜수 씨.
그래?
아니, 이번에 영화 찍으셨잖아요.
응, 뭐, 뭐, 뭐야? 뭐?
제목이 밀수인데, 그 막 이마도 찢어지고, 예, 이거 찍으면서, 음, 물, 물 공포증도 이겨내시면서,
어. 이마가 찢어져? 아, 실제로? 아. 음, 아니야. 뭘 한 말 하겠다 그러면 악착같이 덤빈다니까.
음,
그랬으니까 이렇게 스타가 된 거야. 노력 없이 된 건 아니여.
음, 딱 맞는 직업을 고르셨다고 하셨잖아요.
응. 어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일을 해야지. 만족하고 사는 사주를 갖고 있어.
어, 음, 네,
그러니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사람 사주는 절대 가만히 못 있어. 그리고 고집이 장난이 아니야.
음,
어? 내가 한번 딱 맘먹은 건 해야 하는 사람이고 또 예민하다 했잖아.
음,
그래서 예민한 부분 이런 거를 적절선을 잘 찾아서 여시방맹이다 그래.
음, 엄청난 인기를,
어. 별로 미안해.
네?
별로 이 사람에 대해서 나, 나쁜 말이 없잖아. 평이 없잖아.
그러니까 신점, 음,
혜수 씨는. 맞잖아. 그래서 그게 그런 예민한 부분들이 그런 거를 잘 한 것 같아.
음,
근데 천연운보다 어, 늦, 늦복이 터져.
음,
늦복이.
늦보기?
<clears throat> 어, 이미 늦복이 터진 거야.
음,
응. 나이가 지금 이런데 어머 그러나저나 김혜수 씨는 결혼을 안 할라나 봐.
그러니까요. 어떻게 보이세요, 그거는?
별 생각이 없는데?
결혼해?
어.
나, 음,
그래도 항상 이 갈망은 있지. 여자이기 때문에 나이가 있어도. 그런데 자기가 배우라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예민하다 했잖아.
음,
절대 말라는 거 절대 싫어하고, 누가 난 내가 입설구설에 오르내리는 거 절대 싫어하시는 사람이야. 혜수 씨가.
음,
그래서 야, 혜수 씨가 나이가 이렇구나.
많이 드셨죠? 보기보다.
음, 음, 비밀?
음.
<laughs> 음,
그래서 한번 여쭤봤어요. 어떻게 영화가,
음. 아니야, 영화 잘 되고, 영화 잘못되지 않아.
음,
왜냐면 코로나가 끝으로 이렇게 막 지금 막 이 영화 저 영화 막 나오잖아요. 근데 혜수 씨는 원체 팬들이 많잖아.
음,
어, 난 그렇게 보여주지. 나쁘게 안 보여줘. 좋아요.
네.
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